시작은 조금 급하죠.
네, 케이엠입니다. 예, 비중이 얼마시라고요?
네.
매수가랑 비중.
십 퍼센트요.
예, 삼천사백십 원이시면은 뭐 손실 구간이시긴 해요.
삼천사백십 원이요. 네.
그리고 어, 이틀 전에 한번 예, 급락이 나왔죠. 밑꼬리 달고 <clears throat> 예, 하락이 나왔는데, 아, 그때 이후로 조금 많이 지지부진하네. 오늘 장이 안 좋은 영향도 있어요. 예, 그리고 어, 빠져나오셔야 할 타이밍을 좀 놓치셨네요. 예, 손절 라인은 좀 놓치신 것 같고요. 음. 예, 지금 손절 라인으로 어, 잡아드리자면 오늘 저가가 될 수가 있어요. 오늘 저가가 삼천이백 원인데 삼천이백십 원 정도가 되는데요. 오늘 종가상 예, 삼천이백 원을 좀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, 어, 그냥 손절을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장이 좀 안 좋은 데다가, 어, 미국의 좀, 예, 에프오엠씨에서도 좀 아직 확실하게 얘기가 안 나왔어요. 지금 스토리를 보자면, 예, 전반적으로 증시를 보자면, 예, 지금 확실하게 안 좋으면 안 좋은 거고, 어, 좋은 거면 좋은 건데, 좋은 내용은 거의 다, 다 나왔어요.
네.
그리고, 어, 안 좋은 내용도 확실하게 터져서 시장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상승에 힘이, 어, 상승할 그런 모습이 보여지겠지만, 어, 어정뛰게 내려가고 있어요. 예.
네.
이게 정말 좀 애매한 거거든요.
네.
얼마나 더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불확실성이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, 아, 지금 뭐 전반적으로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보이고 있어요. 그런 거는 아무래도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는 조금 대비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 예, 우선은, 예, 내일장도 그렇고요.
네.
예, 당분간은, 예, 몸을 좀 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손절 라인을 좀 짧게 잡아드렸고요. 어, 좀 손실 구간이시긴 하지만, 어, 우선 현금 확보를 하신 후에, 예, 확실하게 장이, 예, 돌아서는 거 확인하시고, 예, 매수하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